얼마 전에 하나님 앞에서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특별히 자녀를 향해서 기도하고 또 자녀를 향해서 또 선교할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내가 많은 생각들을 하고 또 준비도 하고 그들을 전도를 위해서 플랜도 짜고 그렇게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에 집에 와보니까 평소에 또 잘 알고 지냈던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집에 오셨어요. 그리고 저희 아내와 또 이런저런 재밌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들어가서 집사님과 인사를 나누고 또 시간을 잠시 보내는데 그분이 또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 또 저희 1966 큐티 선교에 와서 큐티도 배우기도 하고 또 생명대화법도 배우기도 하고 그런 시간을 보냈던 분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큐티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라고 그렇게 또 이야기 드렸더니 자기가 목사님 큐티 영상도 이렇게 늘 보지만 또 하나 아프리카 케냐 선교사님이었던 임은미 목사님에 대해서, 선교사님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하시더라고요. 거기에 큐티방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거기에 나눔방이 있다고 또 말씀을 하셨어요. 아, 그러냐고. 그래서 아주 익사이팅했고 또 기분이 참 좋았어요. 그리고 그 사이트를 나에게 알려주겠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 그 카톡방이 제게 소개되어지면서 그 임은미 목사님의 세미나 광고 세미나를 한 2개 정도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그 하나가 뭐냐고 하면 바로 미래의 자녀들 리더를 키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보내온 거예요. 얼마나 놀랬는지 그 전날 정말 이 자녀에 대해서 이 자녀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바르게 키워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강한 마음을 주셨는데, 그 다음날 그 자녀에 관한 이 리더를 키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영상을 또 누가 큐티를 평소에 정말 열정적으로 하시는 그 선교사님의 그 강의를 제게 보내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또 거기에 대한 간증을 그 집사님에게 하면서 이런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큰 은혜를 누렸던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보면 또 상황이 또 따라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 상황을 컨펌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한 사람만이 기도의 응답을 알 수가 있어요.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만이 오늘 하나님께서 이 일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시고 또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기도한 자만이 기도의 응답을 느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만이 하나님의 계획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멋지게 플랜을 세우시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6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사도행전 9장 10절에서 22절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summary를 할 수가 있습니다. 10절로 16절에 보면 주님과 아나니아가 환상 중에 사울에 대하여 주고받는 대화가 10절로 16절 말씀이에요. 자, 10절에 보니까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아나니아와 또 주님이 사울에 대하여 주고받는 그런 대화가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우리 17절부터 19절에 보면 이 아나니아가 오늘 사울에게 안수하게 되어지죠. 그랬을 때 사울의 눈이 뜨게 되어지고 또 세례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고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있는 이야기가 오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무엇을 받고? 세례를 받고. 19절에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20절에서 22절에 보면 사울이 즉시로 복음을 전하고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20절 말씀에 보니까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오늘 과거의 우리와 그리고 하나님이 만지시고 난 다음에 우리 어떤 변화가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오늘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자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그는 즉시 오늘 모든 회당에 나아가서 오늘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오늘 증인하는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후의 삶이 오늘 반전이 되는 아름다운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교회를 다니지 아니하는 사람과 별반 다른 게 없고, 오히려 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보다 않는 사람에게 또 욕을 먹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서 오늘 간증이 있는 삶, 그리스도를 만난 이전의 삶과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의 삶에 간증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드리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늘 10절과 또 11절, 15절입니다. 그게 보니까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11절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라고 하고 있고, 15절에 보면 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오늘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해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적으로 듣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계속해서 직접 말씀하시겠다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직접 말씀 주신 것을 적고 확인하면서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 건지 묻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었어요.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 와중에 오늘 카자흐스탄에서 오석진 선교사님이 카톡으로 자신의 영상을, 저의 큐티의 영상을 보고 답변이 왔어요. 뭐라고 왔느냐고 하면, 목사님, 좋은 목사님이 되십시오. 좋은 코치가 되십시오. 그리고 배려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목사님이 되십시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큐티를 하면서 이 말씀을 쓰고 있는데 하나님 어떤 말씀을 주시겠냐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데 그때 카톡이 들어왔는데 그때 목사님은 좋은 목사님입니다. 목사님은 좋은 코치이십니다. 목사님은 배려하는 삶이 몸에 배어있는 분입니다. 그렇게 칭찬의 글이 올라온 거예요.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렇구나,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성령 충만을 끊임없이 기도하고 성령님께 이끄심을 당하는 그러한 좋은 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사랑의 하나님, 학생의 이름을 이해하고 마음에 이해하고 그들의 육신과 영혼을 잘 돌볼 수 있는 그런 육적인 코치도 되겠지만 영적인 코치로서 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항상 생명대화법을 통해서 상대의 입장을 알고 상대를 살리는 그런 배려 깊은 삶을 살아드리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음성을 직접 받고 참으로 감사했던 그런 하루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큐티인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깊은 친밀감 속에서 직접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힘 있는 그리스도인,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간증이 있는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에서 만나기 이전의 사울과 그리고 만나고 난 다음에 사울의 삶은 즉시로 회당에 나아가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되어진 것을 바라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삶이 완전히 달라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현재 우리의 삶의 모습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잘못된 삶의 모습이 있다고 한다고 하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바울의 삶의 변화를 통하여 일어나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